거친 피부결 건조한 너 샤워로 끝내.
샤워로 끝내.
촉촉해, 뽀득해, 보들보들, 완전 새 트러블 아웃, 민감 오케이. 아이덴이면 돼. 한 방울 스며들어 진정돼. 바로 알아. 거품부터 남달라. 촉감으로 증명해. 씻어내 스트레스도 채워줘. 피부 속 수분 바디워시 아니 ritual. 아이덴으로 리셋해. No 향만 진한 wash, no 거품만 많은 wash. 진짜를 원해 아이덴. 샤워하는데 피부가 편안해져. 그게 진짜 바디워시. 아이덴바디워시. 조용해려 살결에 달아. 이건 샤워가 아니야. 피부가 쉬는 순간. 반짝임, 차분함, 그리고 나.